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쌈입니다. 오늘은 저번하고 다르게 이제 동그란 풍선 스무 개가 아닌 오십 개입니다. 뉴욕이랑 와!
놀자! 와!
우와. <laughs> 아, 오십 개를 언제 다 불지는 모르겠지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와, 망했어요.
왜 망했어요?
이게, 이게 주둥이가 커가지고 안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더 힘들어. 됐다.
왜 터졌어요?
터진 건 아니고 빠져서 날아간 거야.
어. 아니, 이걸로! 아우, 엄마 이거 봐봐.
어우, 상당히 많네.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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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엄청 많다.
엄청나.
어.
이 터뜨려 볼까요?
네. 우와! 우와!
또 해보자 우리.
자, 아니야, 이제 터트리기 할 건데, 어, 지금 엉덩이로 한번 터트려 볼까요?
네.
네, 한번 깔고 앉아서 아빠 하나, 우리 뉴욕이 하나, 머쌈 하나, 뉴욕이 하나 해볼게요. 자, 깔고 앉아볼까요? 겁난다. 아, 아, 터질 것 같아.
무서워.
자, 해볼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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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 것 같아. 어. 자, 머쌈 갑니다. 머쌈 갑니다. 어.
어, 무서워.
뉴욕이도 한번 해봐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용기 내서 한번 해봐요.
네?
용기 내서. 못할 것 같아요?
무서워요. 네?
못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터트려 볼까요, 그냥?
네. 빨리 빨리 터뜨리지 말고 멀리서요.
자, 우리, 우리 풍선에 헤엄치고 다녀볼까요?
네.
네. 자, 엎드려서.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있어 풍선.
우와, 풍선 많다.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있어 풍선.
우와, 풍선 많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간이 왔습니다. 풍선 터트리기. 짜잔.
짜잔.
<laughs> 우리의 무기로 이제 풍선을 뻥뻥 터트려 볼 거예요.
멀리서 터뜨려.
네. 자, 어떻게 터트리냐면 이렇게. 오! 놀랬어요?
네.
네, 무서워요.
네.
네, 자, 어쨌든.
멀리서 터뜨려.
네, 멀리서 조심하세요. 그 갖고 있다가 뻥 터질 수가 있어요. 여기 닿으면.
아, 무서워.
우와! 오!
아, 무서워.
귀 막고 있어요. 네.
발 아파.
어, 그냥 귀 막아. 우와, 우와.
입에도 있어. 남색. 남색. 발 아파.
어, 그냥 귀 막아. 우와, 우와.
입에도 있어. 남색. 남색.
우와, 우와. 와, 이제 요쪽을 터뜨려 볼게요. 네, 갑니다. 짠. 우후! 우후!
헤엄치자.
헤엄쳐에서? <laughs> 우와, 없는데 아무것도.
여기도 있어.
<laughs> 여기 또 있어요.
여기 풍선.
와, 엄청나다. 언제 치우냐. <laughs> 와. 자, 그럼 인사할까요? 일로 와세요. 일로, 일로 와. 일로 머쌈 앞으로 오세요. 머쌈 앞으로. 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 <laughs>